오산시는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과 편의 증진을 위해 지난 십사 일 종합운동장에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를 열고 시범 운행에 나섰습니다.
감사합니다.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이영아입니다. 출발하시는 곳이 어디세요? 네, 목적지는 어디세요? 아, 예약 되셨고요. 저희가 출발하시기 전에 기사님이 연락드릴 거고요. 예약 다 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장애인을 위해 휠체어 탑승이 가능한 특수 차량이 이용자를 찾아갑니다. 전동 윈치에 의해 휠체어가 특수 차량에 오르고 난 뒤 차량 운전자는 승하차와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안전을 지원합니다. 교통약자 이동 지원을 받은 이용자가 편리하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저희 교통약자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가장 어려웠던 점이 이동에 가장 문제가 있었는데, 그분들이 이동에 제약받지 않고 비장애인들과 똑같이 그냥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처럼.
일반 교통 이용에 어려움이 많았던 장애인과 노약자, 임산부 등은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가 운영되면서 이동 편의 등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받게 됐습니다.
보조 차량 도입을 통해서 이용자별 편의가 제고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그래서 언제 어디든, 어디든지 교통약자가 가고 싶은 곳에 편히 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는 일에 최선의 준비를 다하겠다는 말씀을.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는 휠체어 탑승 시설이 장착된 특수차량 세 대를 관내 천이백 원에 평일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휴일은 오후 여덟 시까지 운행할 예정입니다.
아, 그것도 오십 킬로미터로 제한이 돼요.